예, 오늘 제목은 지혜자인가 어리석은 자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잠언 12장 15절부터 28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세상을 살면서 어떻게 하면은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늘 고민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흔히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라는 것들이 SNS상에서 흘러 넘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홍수 속에 먹을 물이 없듯이 먹고 나면은 또다시 갈증이 나는 것들이 이 세상의 지혜입니다. 그러면 진정한 참 지혜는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에 관해서 대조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지혜자를 의인으로 표현하고 있고 어리석은 자를 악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인의 길은 생명의 길로 표현되고 있고 공의로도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의 길은 어리석은 자로 표현되고 있으며 사망의 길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모두가 깨달아야 할 것은 지혜자는 첫째로 남의 말을 듣는다. 남의 말을 듣는다. 15절에서 16절을 보면은 어리석은 자는 자기 행위가 옳다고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남의 충고를 듣는다. 어리석은 자는 즉시 분노를 나타내나 슬기로운 자는 모욕을 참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남의 말을 잘 듣는 편에 속합니까? 아니면 안 듣는 편에 속합니까? 그런데 왜 안 듣는 것일까요? 그것은 내가 더 똑똑하고 지혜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자신이 더 똑똑하고 지혜로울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충고가 들어올 때는 무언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겠죠.
그러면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 오히려 분노하며 자기 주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생길 것일까요? 그것은 성격일 수도 있겠지만 다분히 어렸을 때부터 형성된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경쟁사회에서 무조건 이기고 보자는 습관이 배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기는 것만 습관으로 배어 있는 사람은 어리석고 미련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틀렸는데도 계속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자신이 옳다면 그것은 결국 드러나게 될 것이며, 그리고 그 충고는 오히려 내가 놓치고 있는 것을 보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듣는 것에 관한 본질적인 문제에서 우리 모두는 성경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해서 절대적 순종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즉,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핵심인 예수님을 나의 구원주로 받아들여야 하는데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일까요? 그것의 첫째는 나의 죄성 때문입니다. 인간의 본질적인 죄성 때문입니다. 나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으면, 내 감정을 상하게 하면, 내 의지에 맞지 않으면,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지식이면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한 창조주가 말하는데도 피조물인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조건부로 나를 이해시켜봐라. 그러면 믿을게. 입니다. 어리석은 것입니다. 육신의 죽음 하나도 이길 수 없는 온 우주의 점 하나도 먼지 하나도 되지 않는 우리의 존재를 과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자 하십니다. 나의 주인이 되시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내어주지 않는 것이 우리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즉 신앙생활은 종교가 아닙니다. 무슨 도덕 수련도 아닙니다. 신앙은 생명의 문제입니다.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에 보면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없으면 생명이 없습니다. 죽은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이 나중에 죽어서 그리고 천국과 지옥에 갈 것도 없이 지금 죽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망 권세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금 지옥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빠져나오지 않으면, 되돌아서지 않으면 죽음의 길을 계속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하여 십자가에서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 씻김 받고 용서받아 부활 생명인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있으면 지금 천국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장차 완전한 천국을 보게 될 것이지만 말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런데도 이 복음을 들려줘도, 성경 말씀을 들려줘도 믿지 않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리석은 것입니다. 참 지혜자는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그분이 성령으로 내 안에 계셔야만 우리 모두는 지혜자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생각으로 만들어 놓은 모든 도덕적인 법들은 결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생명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그냥 수련으로 끝날 뿐입니다.
구약의 모든 율법들의 결과가 생명이신 예수님을 죽이는 결과가 되었을 뿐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 숭배를 하였습니다. 나를 즐겁게 하는 것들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하물며 이 세상 종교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오직 예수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모욕을 참고 그 길을 꿋꿋이 가야 할 것입니다. 죄와 타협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죄는 결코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박살이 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모두는 날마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성령께서 넉넉히 이기게 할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말하는 태도가 바르다입니다. 17절에서 23절까지를 보면은 신실한 증인은 정직하게 진술하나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만 한다. 함부로 하는 말은 비수처럼 찌르나 지혜로운 자의 혀는 상한 마음을 고쳐준다. 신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나 거짓말하는 혀는 순간만 통한다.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거짓이 있으나 화평을 추구하는 자의 마음에는 즐거움이 있다. 의인에게는 아무런 해도 미치지 않으나 악인들에게는 책망이 넘친다. 여호와께서는 거짓된 입술을 미워하시나 신실한 사람들을 기뻐하신다. 슬기로운 사람은 지식을 감추어두나 우둔한 자의 마음은 어리석음을 떠벌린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 안에 있는 지혜로운 자는 정직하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한 마음을 치료해 주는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의 말은 비수처럼 사람들을 찌르며 함부로 말을 합니다. 속이며 순간만 넘기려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어리석음을 오히려 떠벌리고 다닙니다.
그리고 부끄러워하지도 않으며 자신이 그러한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죠. 그러나 지혜자는 지식을 감추어두며 때에 맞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오래 기억됩니다. 두고두고 생각이 납니다. 말의 중요성과 태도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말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말은 보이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만큼 말의 중요성은 큽니다. 그런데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장난이라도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무심코 내뱉은 말이 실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꼭 맞는 말은 아닐지 몰라도 슬픈 노래를 부른 가수는 일찍 죽고 결과가 좋지가 않더군요. 그러나 기쁘고 즐겁고 희망찬 노래를 부르는 가수는 실제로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늘 희망찬 말, 용기를 주는 말, 긍정적인 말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부정적인 말이 나오려고 할 때는 입에 재갈이라도 물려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악한 말, 부정적인 말, 순간만 모멸하려는 거짓의 말들은 본질적으로 살펴보면은 선악과를 따먹게 한 거짓의 아비 사탄이라는 놈이 그 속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내가 한 것 같지만 영적으로 보면은 그놈의 조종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놈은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비웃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2장 17절을 보면은 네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사탄 이놈은 창세기 3장 3절에 보면은 살짝 꼬아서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안 죽을지도 모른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거짓의 아비 사탄이라는 놈은 이렇게 속입니다.
또한 사탄 이놈은 부정적인 말을 내뱉으면 속이 시원해지고 스트레스가 풀릴 것이다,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말을 하고 나면 오히려 기분이 더 나빠지고 스트레스가 더 쌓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정적인 말을 하면 내 귀로 듣고 재차 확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그것이 마음에 담겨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할 때 우리 모두는 예수 이름으로 과감하게 물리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입에 재갈을 물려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사탄은 떠나갈 것입니다. 온전히 예수님 안에서 유순한 말, 정직하고 진실된 말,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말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부지런하다입니다. 24절에서 28절을 보면은 부지런한 자의 손은 다스릴 것이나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을 것이다. 사람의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의기소침하게 되나 선한 말 한마디는 그를 기쁘게 한다. 의인은 그의 친구를 바르게 인도하나 악한 자의 소행은 그들을 나쁜 길로 인도한다. 게으른 사람은 자기가 잡은 사냥물도 요리하기 싫어하니 사람의 귀한 재산은 부지런함이다. 의로운 길에는 생명이 있고 그 길에는 사망이 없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함을 의인과 생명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열심을 품고 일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데에는 더욱더 열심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다스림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대체적으로 부지런한 자는 사회적 지위나 경제적인 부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지도자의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게으른 자는 오히려 궁핍함으로 줄 것도 없고 다스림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9장 26절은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없는 자는 더 없게 되고 있는 자는 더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열문화 비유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한 자의 부는 하나님의 공의와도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의인과도 연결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서 이러한 부지런함으로 인한 부는 공동체를 공의로 다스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공의를 실행한 사람은 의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인 중에 의인이십니다. 그래서 많은 병자들과 궁핍한 자들을 고치시고 도우셨습니다. 힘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곧 생명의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7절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지런한 자가 얻을 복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예수님 안에서의 의입니다. 그러한 의인은 하늘에 있는 신령한 복과 땅에 있는 기름진 복을 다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게으른 자는 어떻습니까? 27절에 보면은 그는 자기가 잡은 사냥물도 요리하기 싫어하니 사람의 귀한 재산은 부지런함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코앞에 복을 가져다 주어도 손을 올리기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리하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게으른 자를 21절은 악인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들의 길에는 재앙이 넘치고 28절에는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러한 게으른 자의 길을 가고 싶으십니까? 그러한 길로 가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길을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그 사람은 의인이 되며 의인의 길에는 생명이 있고 그 길에는 사망이 없다라고 과거 완료로 결론을 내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의인이며 그 안에서 부지런히 행한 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입니다. 그 길을 가는 자에게는 이제 사망은 없고 생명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온전히 예수님 안에서 열심을 품고 부지런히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참 지혜자가 되시고 싶으십니까? 그러려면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내 안에 주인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절대적으로 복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행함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로 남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남의 충고나 조언을 귀담아 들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할 때 참 지혜를 얻을 것입니다. 둘째로 말의 태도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말을 해야 하며 상처를 치유해 주는 말을 해야 합니다. 찌르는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희망찬 말을 해야 합니다. 온유한 말을 해야 합니다. 셋째로 부지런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라의 일에 열심을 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지런함으로 얻은 지위와 부로 공동체를 섬겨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이 세상 앞에서 지혜로운 자로서 존귀히 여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하늘 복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에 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온전히 영접함으로 참 지혜자가 되게 하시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영원한 하늘복을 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